머리하고 옷 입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장실 갈래 어떻게 해야 할까 저기를 보다 화장실을 찾았네 아이고 쉬마려워 빨리빨리 뛰어갔네 저기 멀리 화장실이 있었네 어떡하지 저 멀리 산꼭대기에 있었는데 어떡할까 계속 걸어가야 되겠네.
계속 앞으로 오니. 가다가 오줌 싸겠다.
아이고 힘들어 좀 응? 저 쉬야 아니?
이거 최고 다섯 개. 또 다섯 개다.
어떡하지 너무너무 쉬마려워 저기 꼭대기에 뾰족한 산이 있네 그 산 꼭대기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너무 멀어 바지에 쉬를 쌀 것 같아요 엉엉 너무 쉬마려워 어떻게 하지 너무 쉬마려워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아이고 쉬를 바지에 쭉 쭉 싸버렸네.